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에 그 미션이 좀 나와가지고요, 업적 테일러 까마귀 공략 영상을 업로드하라 라는 미션이 왔네요. 자, 이번에 SS 펀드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많은 그런 또 시드도 선물 받고 하다 보니까 또 여러분들께 베풀어야 될 쿠폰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요거 찍고 영상 올리고 심사 받으면 여러분들께 또 나눠드릴 수 있는 쿠폰을 발급받게 됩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위치라든지 이런 것들 깔끔하게 정리해서 올려드릴 테니까요. 좋은 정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업적에 모험해보면 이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 테일러의 까마귀를 찾아라, 이런 미션인데 이게 엄청 많아요. 총 지금 보상으로 이렇게 뭐 화려한 탈것 소환, 그 다음에 무기외형 소환, 물론 미명이긴 하기 때문에 확률이 이렇게 좋지는 않아요. 하지만 챙겨간다면 너무 좋겠죠. 자, 여러분들 첫 번째 자리입니다. 여기는 현재 아빌리우스 성채라는 곳이고요. 이 중앙에 보시면은 분수대가 이렇게 있으실 거예요. 자, 이 분수대 이렇게 보면은 없어요. 항상 이렇게 땅 보고 다니실 텐데 고개를 들어서 위로 보면은 저 위에 까마귀가 있죠. 그 다음 점프 점프 날개 피고 후진 버튼 누르고 스페이스 누르면 이렇게 위로 갑니다. 저는 정지비행이 또 있어요. 정지비행에서 0점 맞추고, 솔직히 뭐 정지비행 안 하고 그런 데서 날개 딱 접으면 이렇게 되거든요. 아, 이거 근처 가니까 이렇게 저희가 되네요. 어쨌든 이 까마귀 어떤 섹션 안까지는 들어와야 이제 퀘스트가 완료되는 느낌이구나. 자, 그럼 다음 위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바람소리 언덕이고요. 바람소리 언덕은 업적에 보시면 바람소리 언덕 감시대 위에 있는 까마귀 찾기. 자, 이 부분인데요. 꼭대기 위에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까마귀. 근데 얘를 어떻게 올라오냐? 여기서부터 여기 땅에 도착해서 올라가면 너무 힘들어요. 바람소리 비행장으로 이동을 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방금 맵 쪽 있죠? 요겁니다. 바람소리 비행장 11시 방향에 있는 여기 누르고 자리 이동을 눌러주면 알아서 좀 가요. 화면에서 뛰어내리면 여기에요. 여기. 그래서 0점 맞춰주고 또 이렇게 위로 올라가요. 후진 버튼 스페이스바, 후진 버튼 스페이스바. 적당히 올라갈 수 있을 정도로만. 이 정도면 되겠죠? 여기 와가지고 날접 끝, 완료. 참 쉽죠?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소리 언덕 가옥 위에 있는 까마귀 찾기. 맵상으로 보면 지금 저희 파티원들이 가 있는데 아마 요 가옥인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서 또 한번 바람소리 비행장으로 가게 되면 텔비가 너무 아깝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자리 이동 누를게요. 여기 올라가면 되는데, 자, 올라가실 때 중요한 거는 요 경사면 있죠. 여기는 못 올라가요. 즉 이 위에 줄타기 마냥 올라가야 되는데 이렇게 쭉 빠져가지고 0점을 맞춰주세요. 여기에 딱 올라갈 수 있게 딱 맞춰주시고 점프 점프 후진비행 올라가고 정지비행, 쿨타임 기다렸다가 풀면서 후진비행 올라가고 정지비행, 풀고 올라가고 정지비행하고 아래 살짝 본 다음에 정지비행 풀고 취소. 참 쉽죠? 요 앞에 가서 이렇게. 왜 완료가 안 되노? 왜? 아, 됐다. 한 번에 닦아서 안 되고, 안 되면은 여기서 앞뒤로 와리가리 하면은 바로 완료이. 자, 다음 걸로 이동하겠습니다. 다음 거는 이제 모험에서 보면은 실록의 호수 감시대 위에 있는 까마귀 찾기입니다. 맵 위치상으로는 여기에 있어요. 바람소리 비행장으로 가셔도 되고 달려가셔도 됩니다. 저는 골드가 아까우니까 달려갈게요. 도착했습니다. 아까 처음에 왔던, 몇 번째 왔던 거기랑 똑같이 위쪽에 있어요. 까마귀는 항상 천장에 있다. 여기서 바로 올라갈 수는 없으니까 살짝 또 좀 뒤로 빠져줬다가 어떻게 하는지 알죠 이제는. 자, 이쯤 빠져준 다음에 0점을 맞춰주시고 점프 점프 날개 펴고 후진 비행 정지 비행 풀고 비행 정지 비행 풀고 비행 정지 비행 풀고 바로 취소. 자, 그럼 올라왔죠. 완료! 다음은 이제 업적에 보시면은 네르바드 신전터 지붕 위에 있는 까마귀 찾기 요겁니다. 일단은 맵 기준으로는 저희 일단 파티원이 먼저 찾아놨고요. 여기입니다. 요 신전터의 여기 부분. 자, 여기로 가볼게요. 그냥 자리 이동 눌러주세요. 자, 여기 이 자리고요. 여기 들어가는 자리 이 주위도 한번 쓱 보여드릴 텐데 딱히 이렇게 생긴 데가 없을 거예요. 이 안에 횃불도 보이고 여기서 살짝 뒤로 오셔서 앵글을 위로 올려보시면 저 위에 보이시죠? 여기. 자, 이런 식으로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 깔끔하죠? 다음 업적입니다. 다음 업적은 성자의 장원 가옥 위 아빌레스 5번이에요. 5번. 성자의 장원 이쪽입니다. 2번. 2번 자리 있는데 지금 제가 방금 했던 곳에서 걸어가기란 솔직히 너무 멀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그래서 이번에는 바람의 언덕 비행장으로 조금 날랐다가 가도록 할게요. 텔 탔고요. 다시 맵 열어주시고 여기서 2번 누르고 이쪽 지역 여기입니다. 자, 도착했습니다. 자, 여기 오시면은 이런 농가들이 좀 있어요. 어차피 집이 두 개밖에 없는데 낮은 집에는 없고 이 높은 집 위에 있습니다. 여기 있죠. 요거는 그냥 점프 점프해서 올라갈 수 있을라나? 되네요. 이쪽으로 올라와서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약간 좀 싱크가 안 맞는지 움직여줘야 업적이 완료가 되네요. 자, 다음은 업적에서 풍요들판 감시대 위에 있는 까마귀 찾기. 지금 방금 깬 곳이 여기 위쪽에 있고요. 제 자리. 여기서 지금 아래까지 가야 되는데, 자, 도착했습니다. 자, 화면에 보면은 요런 건물 좀 높은 거 감시대, 감시할 수 있는 여기에 까마귀가 있죠. 이 감시대.
깔끔. 자, 다음입니다. 테일러 까마귀 아빌리우스 7번. 몬테노 강줄기 부서진 석조 건물 위에 있는 까마귀 찾기. 자, 몬테노 강줄기, 여기 보면 몬테노 비행장이 있으실 거예요. 거기서 한 9시 방향 여기입니다. 일단 여기는 지금 방금 깬 곳보다 너무 멀기 때문에 몬테노 비행장으로 골드가 좀 들더라도 순간이동을 좀 해주시고요. 여기서 여기까지 가면 돼요. 0점을 맞춰주고 여기서부터 날아가 봅시다. 여기 보이네. 날아가면서 보이네요. 그죠? 그래서 뿅 점프. 자, 도착하면은 여기까지 와도 완료가 바로 되네요. 자, 아빌리우스 7번 완료 끝. 자, 다음입니다. 여러분들. 테일러 까마귀 아빌리우스 8번 오염된 신전터 기둥 위에 있는 까마귀 찾기. 여기는 살짝 좀 난이도가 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일단은 어디로 날르시냐면요. 지금 방금 깬 곳에서 좀 멀기 때문에 옛성터 비행장으로 날라주시면 됩니다. 이 정도의 거리가 있어요. 달려가기가 좀 어렵습니다. 옛성터 비행장으로 날라야 되고, 날라야 되는 이유도 같이 설명드릴게요. 자, 지금 일단 파티원분들이 미리 찾아 놓으셨고요. 옛성터 비행장에서 대략 한 2시 방향쯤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가 골 때려요. 잘 따라오셔야 돼요. 잘 보세요. 여기서 이제 시야를 우리 파티원분들 있는 곳 요 위치로 돌려보면 이렇게 뭐가 있을 거예요. 그죠? 요 위에 있어요. 이 아래 가서 날아가셔도 되지만 옛성터 비행장에서 직접 날아가는 게 좀 더 편하겠죠. 근데 이게 날아가는 게 여간 저도 한 방에 될지, 자, 일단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뿅! 됐죠? 이거 한 번에 하기 좀 힘드네요, 여러분들. 한 번에 하기 힘든데 이거 정지비행 없으신 분들은 <laughs> 진짜 더 힘들 것 같아. 그리고 기본적으로 대식이 없으면 여기는 거의 깰 수 없는 곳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다음은 아까 분수대 찾았던 그 마을 있잖아요. 거기서 찾고 왔으면 좋았을 텐데 순서대로 진행하느냐고 조금 루트가 꼬인 점 죄송합니다. 자, 여기서 그냥 귀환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귀환 한번 눌러주시고, 자, 그러면은 아빌리우스 성체로 왔을 거예요. 위치는 여기입니다. 여기를 이제 어떻게 올라가야 되냐, 일단 근처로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오면은 이 다리를 지나서 위쪽, 오른쪽 다시 여기 있는 위를 보면 저희 파티원들 있죠? 요 성벽 위에 까마귀입니다. 점프, 점프, 비행, 후진, 정지 비행. 그 다음에 살짝 이쪽을 바라봐 주시고 다시 올라가고 정지 비행.
왔네요. 자, 여기서 바로 밑에는 떨어져도 상관없으니까 바로 낙하. 그리고 완료. 네네. 요 입구 성벽 위네요. 오케이. 그러면은 아빌리우스 10번 아빌리우스 성체 성벽 위 까마귀 완료. 좋아요. 자, 지금 현재 업적을 한번 확인해 보니까 아빌리우스는 10번까지였잖아요. 그래서 방금까지 해가지고 전부 다 깼네요. 전부 다 완료가 됐고요. 이제는 다음 마을인 바스티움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